하루야, 일로와, 일로와, 하루, 하루, 하루. 왜? 일단은 녹화가 되고 있으니까 방송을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또 몸이 안 좋아가지고 일찍 방송을 켰어야 했는데 좀 늦게 켰어요. 어제부터 시작해서 우리 롯데몰, 롯데백화점에 입점되어져 있는 제품들을 어제 15가지, 오늘 15가지 설명을 드리려고 라이브 방송을 켰고, 오늘 지금 조금 늦은 시간이기도 하고 다들 주무실 것 같으니까 빠르게 이거 설명을 빨리 해드리고 저도 이제 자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요건데 다이아피아 콜라겐 고트 밀크 앰플 마스크. 벌써 이름부터 이 콜라겐이 되게 듬뿍듬뿍 들어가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일단은 한 박스에 5개가 들어가져 있어요. 원래는 더 많이 들어가 있었는데 이게 크기가 조금 더 늘어나면서 조금 이 개수를 좀 줄이고 좀 더 이게 기능적인 거를 조금 더 추가를 한 마스크팩이고, 일단은 앰플 자체가 다른 마스크팩이랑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되게 많이 들어가져 있어요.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일단은 앰플이 33g의 풍부한 앰플이 들어가져 있어서 이제 얼굴뿐만 아니라 이 남은 앰플을 목이나 팔, 다리, 전신까지 풍부하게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주 재료가 여기 앞에 보이시겠지만 산양유가 주 재료예요. 근데 이게 산양유가 클레오파트라가 목욕할 때 썼다던 그런 그 산양유. 되게 일단 영양분도 되게 풍부하고 우리 몸에 모유랑 되게 비슷한 성분이어가지고 흡수가 되게 빠른 이런 마스크팩 이건데, 지금 가격이 원래 원가 48,000원인데 지금 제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34,000원에 구매 가능하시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빠르게 넘어갈게요. 시간이 너무 늦어서. 두 번째가 바로 이디야 크림 에센스. 이디야, 여기 있다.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이렇게 물방울 같이 생겼는데 이디야 크림 에센스랑 크림하고 에센스인데 이게 약간 크림이라고 보기에는 재질이 되게 묽어요. 약간 스킨같이 생겨가지고 안녕하세요. 그래서 얘는 스킨 바르기 전에 완전히 우리 기초하기 전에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스킨케어 첫 단계에 사용을 하시면 스킨케어의 흡수율을 되게 높여주는 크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히비스커스 꽃수가 57%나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비타민 A, C, 구연산 등이 풍부해서 피부 탄력, 이제 그런 미백 관리에 효과적이라는 거. 그리고 같은 브랜드 이 에센스는 일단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는 아기 감귤, 제주 아기 감귤 추출물이 들어가져 있대요. 일단 병이 되게 예뻐요. 냄새 한번 맡아볼까요? 이게 약간 방금 거랑 다르게 조금 재질이 조금 더 꾸덕꾸덕하기는 한데, 일단 냄새는 되게 좋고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는 제주 아기 감귤이 들어있다는 거. 7종 펩타이드 성분이 함유돼 있어서 재생효과, 상처 치료 이런 데 되게 좋다고들 하잖아요. 그런 펩타이드가. 근데 이게 노화 방지에도 되게 좋다고 알려져 있는 제품입니다. 이게 두 번째였고, 그 다음 세 번째 에빈코리아 섀도우 팔레트. 이거는 제가 그때 스토리에 몇 번 올렸던 제품이기는 한데요. 이거 요즘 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일단은 종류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한 가지씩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부터 보여드리자면 되게 데일리로 사용하기도 되게 좋고, 색은 12가지 들어가져 있고요. 데일리로도 좋고 조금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면 펄감 있는 것도 되게 많아서 이런 걸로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색깔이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이걸로 눈화장뿐만 아니고 코 쉐딩이라든지 그런 쪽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색깔들이 되게 다양해서 일단 요게 첫 번째 거.
다음 두 번째 거 약간 분홍빛, 방금 건 약간 갈색빛이었고 이건 약간 분홍빛. 마지막은 이건 약간 레드빛 나는 되게 상큼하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거. 이게 되게 종류가 많아서 일단은 모든 피부에 다 어울리는 그런 구성이라는 거. 다양한 컨셉이 되게 연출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져 있고, 일단 미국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엄선해서 만든 컬러 조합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믿을 수 있고 되게 색 조합이 그냥 막 넣은 게 아니라 좀 조화롭게 되어져 있다는 거. 요게 세 번째였어요. 네 번째 플루 바디 스크럽 바디로션. 바디 스크럽이랑 바디로션인데 이건 일단은 4천만 개가 판매가 된 올리브영 바디 스크럽 후기 1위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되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바디로션인데 일단 가격 구성이 되게 잘 나왔어요. 이게 지금 14,900원, 시중가 14,900원인데 그 프로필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8,900원에 구매 가능하시고, 바디로션은 36,000원인데 11,610원으로 구매가 가능하신 거. 일단 이거부터 설명을 빠르게 드리면, 일단 저자극 테스트가 완료가 돼 있고, 보통 설탕이나 소금으로 스크럽을 많이 만드는데 이 제품은 입자가 조금 더 고운 호두 껍질 가루로 되어져 있어서 일단 자극이 되게 훨씬 덜하다는 거. 그리고 이 호두 껍질 가루가 물과 접촉하면 각질 제거와 보습, 윤기도 같이 잡아준다고 해요. 오, 플루 바디 로션은 72시간 동안 집중 보습 케어를 해준대요. 그래서 72시간 동안 보습막을 형성해서 이 겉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속 보습까지 건조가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유해 성분이나 그런 거를 다 인공 색소 이런 거를 다 넣지 않아서 되게 자극이 없고 그냥 순한 제품이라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다음 거 조금 빠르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다음 거 어딨죠? 뿌띠라 클렌저. 이거는 일단 시중가 52,500원에서 지금 한 2만원 정도 할인 31,500원으로 지금 가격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101가지 펩타이드, 프로테오글리칸, 아텔로 콜라겐 등이 이제 함유가 되어져 있어서 눈가 피부를 팽팽하고 되게 매끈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어이구, 죄송해요. 그 제품은 이거. 일단 101가지 펩타이드, 프로테오글리칸, 아텔로 콜라겐 등이 들어가 있어서 눈가 피부를 탱탱하고 매끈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 이거였어요. 셀몽드 아이크림.
죄송해요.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상태도 되게 안 좋은데 아무튼 요거는 일단 되게 예쁜 케이스에 들어가져 있어서 약간 여심 저격할 수 있는 선물하기도 되게 좋은 제품인데 일단은 주요 성분이 연어이리 맥주 효모가 들어가져 있는데 얘네가 좋은 게 핵산 함유량이 월등하게 높다고 유명한 것들이에요. 근데 그게 주름 개선이랑 눈가 톤 보정에 되게 좋다고들 하네요. 그래서 저자극 그런 자극의 원인이 되는 방부제 전혀 첨가하지 않았고 그리고 얘는 54,000원인데 반 이상 할인해서 22,500원에 구매 가능하신 거. 이게 셀몽드 아이크림. 한 거는 옆에 잠깐 치울게요. 그리고 아까 설명드리다가 넘어가게 됐는데 이거 뿌띠라 클렌저는 일단은 천연 쌀가루 스크럽이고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클렌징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각질 제거, 보습에까지 좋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약간 스킨 케어나 아니면 좀 이런 클렌징하는 제품들 위주로 설명을 드릴게요. 다음은 이거 피봉쇄 밸런스 젤. 이 제품이고 일단 가격 구성은 지금 38,000원인데 26,640원. 이거는 지금 포도주 추출물이 들어가져 있어요. 요 안에 포도주 추출물 들어가져 있어서 풍부한 비타민이나 폴리페놀 성분이 들어가져 있는데 그 밖에도 고보습, 수분막 형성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피부 유수분 밸런스 균형 유지해준다든지 붉은 피부 진정 효과를 도와주는 추출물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져 있어요. 토너 사용 후에 에센스 단계에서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하고 다음은 주스 투 클렌즈 저자극 클렌저 듀오. 이거하고 이 제품인데 이것도 마찬가지 클렌저. 일단은 이것부터 설명드릴게요. 이거 깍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요. 동그란 노란색 통에 되게 귀엽게 예쁘게 생겼는데 짠! 되게 꾸덕꾸덕한 크림같이 안에 제형이 되어져 있고 일단은 이 하나만으로 클렌징이 가능하다고 해요. 우리 보통 클렌징 할 때 1차 세안, 2차 세안 막 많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요 하나만으로 클렌징이 가능하다고 시험 결과에서도 나왔고 메이크업이 좀 잘 지워지는 것뿐만 아니라 좀 촉촉한 만족도도, 촉촉해졌다는 만족도도 되게 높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분 베이스 밤이 메이크업을 깨끗하게 지워줄 뿐만 아니라 피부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잡아주기 때문에, 자, 요거 그리고 같은 브랜드의 요 제품인데 이거는 깍을 열면 요렇게 하나씩 낱개 포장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약간 여행 갔을 때나 아니면 밖에서 세안을 해야 될 때, 그럴 때 사용하시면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되게 위생적이고 파파인 효소 파우더 함유로 자극을 낮춘 순한 각질 케어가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소리 들어보시면 가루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얘를 손에 넣어서 물을 조금 이렇게 묻히면 이게 제형이 거품이 생기면서 클렌징이 가능하실 수 있는 제품이라는 거. 안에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자, 클렌징 제품이었고, 그 다음 엄마 품 스킨 body care 세트, 이 세 가지인데 일단 이름부터 되게 엄마 품이라는 것 자체가 되게 엄마의 마음으로 좋은 것만 넣고 안 좋은 건 안 넣었을 것 같은 제품. 이 세 가지. 일단은 되게 정제수 대신 물망초를 넣어서 깊은 수분 보유력을 가지고 있고 피부 진정 효과도 되게 좋아요. 근데 이게 되게 엄청 순해서 제품 이런 거 보시면 아기들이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내가 평소에 좀 피부에 아무거나 못 바른다, 아니면 바디워시를 아무거나 못 쓴다 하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일단은 요거는 오일, 로션, soothing 젤 이 세 가지 세트로 원가는 13만 1,500원인데 반 정도 할인해서 반 이상 할인해서 53,100원에 이 세 가지 세트가 같이 나간다는 거. 그 다음은 르상크 제품이에요. 일단 요거 설명한 건 조금 치워놓고, 얘도 마찬가지 body care 세트 그리고 스킨케어 세트로 나눠지는데, 요렇게가 body care, 이렇게 두 개가 스킨케어. 일단 되게 분홍분홍하고 되게 예뻐요. 이거 바디로션, body wash, 그리고 이거는 크림인데, 일단은 얘네들 되게 딱 보기에도 대용량이잖아요. 그래서 용량이 되게 크다는 거, 그리고 거품이 되게 풍성하게 나서 피부 속의 노폐물까지 깨끗하게 지워준다는 게 장점이고, 화장품 성분 안전성 평가 그린 등급 원료를 모두 사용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 이것도 조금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이 자주 사용하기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용량도 되게 커서 오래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요거는 스킨케어. 이거 두 개는 이쪽은 body care, 이쪽은 스킨케어인데 일단 요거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선쿠션. 자외선을 되게 이렇게 피부 자체에 막을 형성해서 자외선을 좀 물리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제품인데 안쪽에 보시면 되게 귀엽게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살짝 살짝 눌러서 발라주시면 되는데 촉촉하고 일단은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피부 톤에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이런 뭔가 밀리거나 이렇게 뭉치는 현상이 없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일단 바른 직후에 즉각적인 차단 효과가 날 수 있다는 거랑 유지력이 되게 좋다는 거, 그리고 국내 최고 자외선 차단 지수죠. SPF 50 플러스 PA 플러스 4개. 그래서 이거는 되게 자외선 차단뿐만 아니라 조금 더 화장의 유지력을 높여줄 수 있는 선쿠션이고, 그다음 요거 스킨 패드. 우리 보통 요거 안에는 이렇게 되게 많이 패드가 한 장씩 되게 많이 들어가져 있는데, 우리 보통 막 이렇게 좀 밤에 퇴근을 하거나 아니면 가끔씩 스킨 단계를 좀 그냥 지나치고 바로 자고 싶거나 그러실 때 있잖아요. 그러실 때 쓰기 되게 좋아요. 아니면 귀찮을 때나 여행 갔을 때 쓰기 되게 좋은 제품인데, 스킨, 에센스, 크림 이런 거를 다 바르지 않고 그냥 요거 하나로 그냥 오케이. 다 올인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수분감도 높아지고 피부 진정, 자극이 최소화되는 제품인데 일단 요거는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게 면이 두 가지가 있어요. 앞쪽이 약간 엠보면이고 뒤쪽이 약간 순면으로 되어져 있는데, 엠보면은 아시겠지만 아이고. <laughs> 각질이나 노폐물 제거에 좋고, 뒤쪽에 순면은 피부결 정리, 약간 이물질 제거 이런 거에 좋으셔서 안 돼! 먼저 엠보면으로 피부를 한번 싹 닦으시고 뒤쪽 순면으로 한번 정리하는 개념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가격 구성 설명드리면 body care 세트는 지금 정가 14만 5천 원인데 89,000원에 구매 가능하시고, 요 두 가지 세트는 47,000원에서 35,000원까지 할인 들어가져 있다는 거. 다음 거 배가율 스킨 세트. 이거는 뭔가 이름도 그렇고 약간 케이스나 이런 것도 봤을 때 되게 좋은 성분들만 들어가져 있을 것 같은, 약간 안 보이는구나. 자극 없이 되게 좋은 성분들만 들어가져 있을 것 같은 제품들이에요. 요게 스킨.
요게 오리진 크림, 그리고 요게 그냥 백아유 클래식 크림인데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케이스부터 되게 좋은 성분, 자연의 성분들만 들어가져 있을 것 같이 생겼잖아요. 뭔가 필요 없는 거는 다 빼고 진짜 딱 이렇게 이름만 딱 써져 있는데, 맞아요. 엄선한 자연 유래 성분들만 들어가져 있어서 되게 맑고 깨끗한 느낌이라는 거. 그래서 보습이나 활력 부여, 장벽 강화 이런 것도 좋은데 일단은 자연유래 성분들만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피부가 되게 정화되는 느낌이 엄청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일단 요거 3개, 이게 백아율 스킨케어 세트였어요. 그 다음 거 이제 4가지 남았는데 유랑 크림, 에센스. 요게 크림, 요게 에센스. 되게 예쁘게 생겼고, 일단 설명을 드리자면 에센스는 피부 임상 시험으로 검증된 에센스 효과를 낼 수 있대요. 그래서 수분량 증가나 붉은기 감소, 피부색 개선 이런 것들이 임상 시험이 이미 완료가 된 제품이고, 유기농 디마스크 장미꽃수가 50.7%나 함유가 되어져 있어서 비타민 A, C가 풍부해서 진정이나 톤업 효과에도 되게 좋다는 그런 에센스. 그리고 이 크림도 마찬가지로 안쪽에 보시면 약간 꾸덕꾸덕하게 되어져 있고, 근데 느껴봤을 때는 좀 꾸덕꾸덕한 느낌보다 약간 묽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에센스 바르고 요거를 발라주시면 조금 더 좋은 즉각 효과를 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지금 설명드렸던 건 유랑 크림, 에센스 2개 세트고 84,000원에서 49,140원에 지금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 거는 허니 마스크, 아임프롬 허니 마스크. 안쪽에 보시면 얘도 이렇게 안에 들어가져 있고, 이렇게 퍼서 쓰는 요거 위생적인 스푼이 꼭 하나씩 들어가져 있네요. 요거는 일단은 지리산 자락의 자연 벌꿀이 38.7%나 들어가져 있대요. 그래서 되게 깨끗하고 한 통에 46.44g의 자연 벌꿀이 함유가 되어져 있어서 되게 풍부한 영양이 피부에 닿으면 생긴다는 거. 냄새를 맡아보면 되게 꿀향이 나는 것 같아요.
안쪽에 보시면 약간 캐러멜 같이 생기기는 했는데 이게 탄력, 진정을 되게 좋아지고 그리고 화이트 헤어랑 각질 제거 효과가 되게 좋아서 우리 이걸 하시고 다음날에 일어나셨을 때 메이크업이 되게 잘 먹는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사용 방법은 그냥 설명드리면 되게 쉬워요. 그냥 세안 후에 얼굴에 좀 고르게 도포를 하시고 10분에서 최대 1시간까지 기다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안쪽에 이거 방금 쓰셨던 이런 스푼 기구나 아니면 그냥 손으로 좀 세수, 세안 깨끗하게 하시고 주무시면 돼요. 두 가지 남았어요. 다음은 원플러 핸드 케어 세트. 요즘 같은 때에 특히나 조금 필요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요 색깔 좀 진한 게 핸드 워시고 이 두 가지가 핸드크림이에요. 크기가 다르고 얘가 핸드 워시. 그쵸. 요즘에 또 손 자주 씻잖아요. 코로나나 이런 것 때문에. 코로나 아니고서도 우리 스마트폰 많이 만지는데 그 안에 되게 세균이 엄청 득실득실 거리기 때문에 손을 되게 자주 씻어주는 게 좋은데 우리가 집에서만 또 손을 씻는 게 아니고 밖에 나가서도 손을 씻으실 때 좀 밖에 공중화장실에 핸드 워시를 조금 못 믿으시는 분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렇게 파우치에 쏙 들어갈 수 있도록 작은 크기로 가지고 다니면서 씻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향이 세지가 않다는 거. 그래서 되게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 것 같아요. 요즘 같은 때에 진짜 필요한 제품이 아닌가. 요 세 가지 세트 하셔서 40,000원 정가인데 지금 28,900원. 요거는 선물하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다음 마지막이에요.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요렇게 토모토끼 토너. 요거는 지금 25,000원에서 20,000원대로 20,250원으로 지금 구매 가능하시고, 잔주름 보습 진정을 한 번에 관리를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피부 보호막을 형성해주는 17 아미노산 링크로 아이크림 뺨치는 효과를 낼 수 있는 토너라는 거. 그래서 굳이 이제 우리가 바르고 아이크림을 더 덧바를 필요 없이 요거 하나로 아이크림 이제 토너랑 아이크림 그 기능까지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흡수력이 되게 빨라서 피부에 바르자마자 우리 피부 속으로 빠르게 흡수가 된다는 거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헉, 이거 유명한 거 아시죠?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신다는 그. 지금 제가 방송을 되게 늦게 켰고 지금 다 주무실 시간이라서 오래 방송을 하진 않고 되게 빠르게 설명이 15가지가 어제부터 시작하면 30가지 브랜드, 안 돼! 30가지 브랜드를 알려드렸는데 조금 빨랐다 싶으신 분들은 저 지금 프로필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조금 더 제품을 꼼꼼하게 하나하나씩 보면서, 아, 마스크팩? 마스크팩이요? 마스크팩은 오늘 한 개밖에 설명을 안 드렸어요. 요거 제일 처음에 설명드렸던 건데 이게 이것만 다시 빠르게 설명드리자면 이게 다이아피아 콜라겐 고트밀크 앰플 마스크. 지금 제가 한 개를 써서 4개밖에 없는데 한 박스에 5개가 들어가져 있고, 딱 한 가지 포인트 이게 있었던 게 우리 산양유가 들어가져 있다는 거. 클레오파트라가 목욕할 때 썼다던 그 모유랑 되게 비슷해서 흡수가 되게 쉽고 고영양이 들어가져 있는 산양유가 들어가져 있는 그런 거. 제품 이름 다시 설명드릴게요. 다이아피아 콜라겐 고트밀트 앰플 마스크. 고트밀크 앰플 마스크. 이렇게 생겼어요. 제 링크 타고 들어가 보시면 있으실 거예요. 제가 오늘 몸이 진짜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 방송을 빨리 켰어야 됐는데 지금 늦게 켜서 제품을 빨리 설명해 드리느라고 조금 되게 부족한 게 많았겠지만 그래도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지금 롯데백화점에 모두 입점되어져 있는 제품이에요. 로드샵 제품이 아니라 되게 좋은 제품들이기 때문에 이 제품들을 지금 조금 싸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니까 잘 보시고 좋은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감사합니다. 하랴!